438장, 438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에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440장, 440장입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하니 가면 나 겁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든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아멘. 여호수아 24장 25절에서 33절까지 말씀, 마지막 절입니다. 여호수아 24장 25절에서 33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359면에 붙이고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날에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백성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그들을 위하여 율례와 법들을 제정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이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거기 여호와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세우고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보라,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이 들었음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너희 하나님을 부인하지 못하도록 이 돌이 증거가 되리라 하고 백성을 보내어 각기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라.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음에 그들이 그를 그의 기업의 경내에 딤낫세라에 장사하였으니 딤낫세라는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 산 북쪽이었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세겜에 장사했으니 이것은 야곱이 110시간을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 자손에게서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같이요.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도 죽음에 그들이 그를 그의 아들 비느하스가 에브라임 산지에서 받은 산에 장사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이스라엘을 믿음의 세대로 이끈 리더십 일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드디어 여호수아 마지막 장이고 오늘 특별히 2025년 한 해 마지막 주일 마지막 날 새벽 예배를 우리가 드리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24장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 영적 리더였던 그 여호수아의 그 사역을 마무리하는 고별장입니다. 특별히 오늘 25절부터 33절까지 말씀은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백성들과 더불어 언약을 갱신하고 그러니까 충성스럽게 사명을 완수한 후에 죽음을 맞이하는 기록을 담고 있습니다. 이 본문은 참된 지도자가 남겨야 할 영적 유산과 세대를 이어가는 이 믿음의 중요성, 이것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 모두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세겜 언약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25절부터 28절까지 말씀을 보면 세겜 언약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믿음의 증거를 세우고 있는 내용이죠. 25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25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그날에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백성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그들을 위하여 율례와 법도를 제정하였더라. 여호수아는 자신의 생애의 마지막 중요한 순간에 이스라엘의 그 역사적 장소였던 세겜에서 백성들과 더불어서 하나님과 또 하나님과의 언약을 갱신했습니다. 언약을 맺고라는 것은 단순히 약속을 확인하는 정도가 아니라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공식적으로 재결단하도록 이끌었던 신앙적 행위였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다시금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마음을 굳게 정한 역사적 사건이 바로 세겜 언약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여호수아는 가나안의 우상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므로 언약이라는 것은 한순간의 감정적 반응이 아니라 지속적이고도 전인격적 헌신을 우리에게 모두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된 우리가 하나님을 섬겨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우상과 유혹 앞에 흔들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세상의 성공, 물질, 자기 중심적 욕망, 이 모든 것이 가나안의 신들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세상에 우리가 접하고 있는 세상의 우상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어떤 걸 해도 또 어떤 것을 하나님과 겸하여 섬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오직 누구만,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로 섬기며 하나님께만 충성을 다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충성인 것입니다. 세상의 성공, 물질, 욕망에 여러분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길 바랍니다. 세상의 가치를 쫓지 마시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성도로서 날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전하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26절 말씀을 보도록 할까요? 시작. 여호수아가 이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거기 여호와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세우고, 여호수아는 언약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세워서 그 돌을 언약의 증거로 삼았습니다. 27절 말씀을 보도록 할까요? 시작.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보라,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이 들었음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너희 하나님을 부인하지 못하도록 이 돌이 증거가 되리라 하고, 여호수아는 그 돌을 법정의 증거, 즉 법정의 증인과 같은 그런 것에 우리 비유하고 싶습니다. 이 돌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들었다, 바로 그렇게 하는 것은 은유적 표현이지만 그만큼 이 언약이 엄숙하고도 확실한 증거로 남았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소를 드나들 때마다 그 돌을 보게 될 것입니다. 돌을 볼 때마다 뭘 우리가 느끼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언약을 맺으며 했던 모든 말들, 이 돌이 다 증거, 이 돌이 똑똑히 들었다는 것을 상기시킬 때마다, 아 그렇지, 우리는 언약 백성이지, 오직 하나님만을 섬겨야지, 세상의 욕망과 세상의 우상에 우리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되지, 그런 마음을 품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 신앙에도 돌과 같은 언약의 증거가 필요합니다. 그 증거는 바로 우리 삶 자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 고백과 헌신은 말로만 그치지 마시고 날마다 행동 가운데 증명되어지며 증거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즉 우리가 예배 자리에서 한 고백이 일상의 삶 가운데 날마다 이것이 드러나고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 정체성이 가정과 여러분의 그 직장과 관계와 선택 속에서 실제로 드러나게 될 때 살아있는 언약의 증거가 될 것입니다. 우리 말로만의 고백이 아니라, 아, 우리 삶 자체가 우리 언약의 증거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가 우리 말로만의 감정적인 결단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요구하셨던 언약을 신실하게 지켜나가는 우리 충성, 헌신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또한 공동체 속에서도 증명됩니다. 여호수아가 온 백성과 함께 언약을 맺었던 것처럼 우리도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의 믿음을 격려하고 함께 하나님 앞에서 언약의 증인으로 세워져야 할 것입니다. 내가 옆에 있는 사람에게 언약의 증거가 되어주고 나 또한 그 옆에 사람 또한 나의 언약의 증거가 되어지는, 그래서 서로 믿음을 북돋아주고 격려하며 바로 이렇게 천국까지 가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때 바로 우리 공동체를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28절 말씀을 계속 볼까요? 시작. 백성을 보내어 각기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라. 그렇게 언약갱신과 결단을 마친 후에 여호수아는 백성들을 각자의 기업으로 돌려보냅니다. 이는 백성들이 공적인 신앙 고백을 각자의 기업 안에서, 즉 삶의 현장 가운데 실제로 살아내야 할 개인적 책임이 주어졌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본문은 29절부터 33절까지 말씀은 <clears throat> 여호수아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이제 믿음의 세대가 마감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죠. 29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시작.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의 죽음에, 여호수아는 지도자로서의 사명을 완수한 후에, 충실하게 완수한 후에 110세 장수를 누리며 그 생애를 마감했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를 어떻게 시작했는지 아십니까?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요, 모세의 시종이었습니다. 모세의 종이었습니다. 모세의 종으로 시작하였던 여호수아가 드디어 그 호칭이 어떻게 바뀌어지게 됩니까? 여호와의 종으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 땅 가운데 사람의 종으로, 사람의 어떤 그런 그냥 평범한 우리 사람으로 시작되었던 우리 인생 자체가 마침내 우리 인생 자체가 여호와의 종, 하나님의 종, 그리스도의 종으로 우리 인생이 맞춰지게 된다면 이것보다 더 영광스럽고 귀한 호칭이 없을 것입니다. 여호수아를 수식하는 가장 주목할 만한 수식어, 여호와의 종. 이 칭호는 이전에 모세에게 붙여졌던 것으로 모세의 종이었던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종 여호수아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모세를 이은 가장 충성스럽고도 신실한 지도자였음을 여러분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영예로운 호칭 아니겠습니까? 이 종의 호칭을 우리 모두가 이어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우리가 여호와의 종이 되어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하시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30절 말씀을 보도록 할까요? 시작. 그들이 그를 그의 기업의 경내 딤낫세라에 장사하였으니 딤낫세라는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이었더라. 아멘. 여호수아는 자신이 정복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께 받은 기업 딤낫세라에 묻혔습니다. 이는 약속의 땅을 분배하는 책임을 완수한 지도자로서 자신 역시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소유했음을 확증하는 마지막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31절 말씀을 계속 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이 구절은 여호수아의 위대한 리더십의 결과를 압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세대와 그 시대를 함께했던 장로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즉 강한 정복, 이것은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었던 거 아닙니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역사적으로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이름을 알았기 때문에, 그것을 목격하고 알았기 때문에 그들이 살아있는 동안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겼던 것입니다. 이 구절은 여호수아가 자기 세대를 믿음의 정말 길로 이끈 탁월한 영적 리더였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바로 이 구절을 보면서 미래에 대한 암시가 동시에 이 구절 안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는 날 동안에 섬겼더라라는 말은 그들이 산 날 이제는 죽고 난 후에는 그 세대가 달라졌음을 암시하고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즉 다음 세대, 즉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직접 경험하지 못한 세대가 되었을 때는 신앙의 대가 끊어질 수 있음을 바로 안타깝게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결국 사사기 시대의 비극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32절 말씀을 보도록 할까요? 시작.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곳은 야곱의 100크시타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에게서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요셉이 죽기 전에 뭐라고 유언했습니까? 자신의 뼈를 약속의 땅에 묻어달라고 창세기 50장 말씀에 보면 그렇게 유언을 남겼습니다. 여호수아 시대는요, 이 유언을 충실하게 이행함으로써 하나님의 약속이 마침내 성취되었음을 우리에게 온 세상 가운데 선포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뼈를 장사한 행위는 믿음의 선조들의 유언을 완성하고 이제 이스라엘이 이제 약속의 땅에 완전한 소유자가 되었음을 공식적으로 확증하는 상징적 행동이었던 것입니다. 33절 말씀을 보도록 할까요? 시작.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도 죽음에 그들이 그를 그의 아들 비느하스가 에브라임 산지에서 받은 산에 장사하였더라. 대제사장 엘르아살은 여호수아와 함께 모세 시대부터 가나안 정복 시대까지 영적 리더의 역할을 충실하게 감당했습니다. 그의 죽음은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겼던 한 세대의 시대가 완전히 막을 내렸음을 공식적으로 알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여러분, 오늘 본문은 여호와의 종 여호수아의 죽음을 전하며 이스라엘의 그 시대와 장로들의 시대 동안에 하나님을 섬겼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 지도자의 결단과 신앙의 모범이 공동체 전체를 이끌어가는 힘이 되었음을 우리 모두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여호와의 종으로 그 인생에 마쳤던 것처럼 여러분, 그 백성들도 그 본을 따라 신앙을 지키고 신앙의 길을 온전히 걸었음을 성경은 우리 모두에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수록된 여호수아 24장, 여호수아라고 하는 한 사람의 충성된 지도자가 한 세대의 믿음을 어떻게 책임질 수 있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의 힘과 힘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그 중심 가운데 무엇을 두고요? 하나님의 언약을 중심 가운데 두고 백성들을 이끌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그 시대는 여호와를 섬겼던 믿음의 세대로 기록할 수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공동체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무엇이 중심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과의 언약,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 삶 가운데 중심이 되어 여러분의 가정을, 우리 공동체를 아름답게 주께서 기뻐하시는 신실한 가정과 공동체로 이끌어갈 책임이 우리 모두에게 있음을 우리 다시 한번 말씀 가운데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천국에 올라가 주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께서 뭐라고 그를 향해서 불렀겠습니까? 잘하였다라고, 충성된 종이라고 주님의 칭찬과 영광을 얻게 되었음을 우리는 결코 우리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도 언젠가는 마침표를 찍게 될 것입니다. 2025년도 마지막 달력을 떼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마지막 그 인생에 바로 달력을 떼는 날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겠습니까? 그때 우리 자녀와 우리 세대와 우리 자녀 세대와 후배들이 우리를 어떻게 기억하면 좋을까요? 여호수아처럼 바로 사람의 종이 아니라 여호와의 종, 하나님의 종, 그리스도의 종, 정말 충성스러운 삶의 그 태도를 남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은 한 세대의 결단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다음 세대로 이어져야 하며 언약은 계속해서 갱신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세대보다도 다음 세대가 더 복된 세대가 된다면 이것이야말로 더 얼마나 영광스럽고 귀한 일이겠습니까? 오늘 우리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순간의 열심이 아닌 끝까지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으로 긴 여정을 이끌어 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알고 섬기도록 믿음의 유산을 전할 책임이 우리 모두에게 있는 것입니다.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 헌신이며 내일의 사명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세대로 있는 믿음 자동적으로 이어지지 않죠. 자동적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여호수아가 돌을 세우는 기억을 그렇게 돌 세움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있어서 영적 기억을 도왔던 것처럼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을 자녀 세대들이 보도록 해야 할 것이며 이것이 언약의 증거로 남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부모님은 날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기도했지. 우리 부모님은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고 그 말씀에 순종한 모습을 보였지. 그 모습들을 언약의 증거로 삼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세대로 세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처럼 우리 생애를 마칠 때 여호와의 종, 바로 아무개, 바로 그렇게 이름으로 바로 우리 삶이 마무리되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에 충실하며 다음 세대에 이어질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여호와의 하나님의 그 충성된 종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하나님, 제 삶의 중심에 믿음의 큰 돌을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집중하길 원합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제 믿음이 세대를 이어가도록 복을 주소서. 말씀대로 치열하게 살았던 여호수아처럼 여호와의 종으로 인정받는 인생 되게 하소서. 말씀을 기억하며 주여만 쳤고 기도하도록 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밤에 송귀영신 예배를 앞두고 있는 우리 마지막 날, 우리 새벽에 우리가 함께 여호수아의 24장의 말씀을 함께 살펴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여호수아가 그 하나님의 종으로서 그 인생을 마칠 때 정말 세대를 이어가는 그 믿음을 그들에게 언약을 세워서 그렇게 전수하도록 도왔던 것처럼 우리가 세대를 이어가는 그 믿음 자동적으로 이어지지 않음을 말씀 가운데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가 돌을 세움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신앙적 영적 기억을 도왔던 것처럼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신앙의 도구를 남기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직접 증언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고, 우리가 오늘 여호수아처럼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게 된다면 우리 자녀 세대 또한 우리가 살았던 날 동안 여호와를 섬기는 믿음의 세대로 이어가게 될 것 줄로 믿사오니 우리 다음 세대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가 신앙의 세대가 되게 하시고 여호와 행하신 일들을 날마다 날마다 경험하는 일들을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는 복된 믿음의 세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날마다 하나님의 언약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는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하시고, 그들의 부모 세대가 저리 하나님을 위기를 만날 때마다 기도했던 것처럼 부모 세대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며 살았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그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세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 우리 세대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에도 계속해서 신앙적인 유산들이 아름답게 이어져가는 복된 역사가 우리 성은교회 가운데 우리 가정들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한 해를 마무리하며 2025년 한 해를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2026년 한 해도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신, 우리 가운데 이미 허락하신 영적 기업을 취하여 나가는 아름다운 믿음의 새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새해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이 복음으로 세워지며 성령으로 일하는 우리 복된 역사들이 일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